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오늘 예배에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이 시간 목자님들과 함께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바뀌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바뀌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자, 이제 시작해보는 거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자, 이제 순종해보는 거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Let's pray! 믿음의 불을 켜고 시작하는 기도 여행 기도로 기도를 배우고 하나님 음성 듣도록. 슬픈 일 당할 때도 길을 잃고 헤맬 때도 기도해. 성령이 되시는 성령님 만나기 기도해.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시작해보는 거야. 큰 믿음을 향해. Yes, yes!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담도록. Let's pray! 믿음의 불을 켜고 시작하는 기도 여행 기도로 기도를 배우고 하나님 음성 듣도록. 슬픈 일 당할 때도 길을 잃고 헤맬 때도 기도해. 성령이 되시는 성령님 만나기 기도해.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시작해보는 거야. 큰 믿음을 향해. Yes, yes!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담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담도록. 예수님 마음 담도록. 예수님 마음 담도록. Let's pray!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 제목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만 예배해요. 친구들, 저번 주에 전도사님과 함께 들은 하나님의 말씀 기억하나요? 하나님께서 주신 열 가지 계명인 십 계명에 대해 전도사님과 함께 배웠어요. 오늘 말씀은 십 계명 중에 일 계명과 이 계명에 관련된 말씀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셨는지 우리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세워 이집트에서 힘들게 종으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셨어요. 출애굽을 한 그들은 더 이상 애굽의 파라오의 노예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애굽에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를 얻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새로운 땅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곳이 바로 가나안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가면 하지 말라고 하신 일이 있어요. 우리 한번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을 함께 읽어볼 건데요. 빨간 글씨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너희는 그들의 신에게 절을 하거나 예배하지 마라. 너희는 그 백성이 사는 것을 본받지 마라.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있는 신에게 절을 하거나 예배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의 백성이 사는 모습을 본받아서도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것은 가나안 사람들과 다르게 사는 것을 말해요. 우상이 아닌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길 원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가서 꼭 해야 할 일도 있었어요. 무슨 일인지 우리 다시 한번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을 함께 읽어볼 건데요. 이번에도 빨간 글씨만 한번 크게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그들의 우상을 없애버리고 그들이 예배할 때에 사용하는 돌 기둥을 무너뜨려라. 그래요. 하나님께서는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사람들이 믿고 예배하는 가짜 신들, 우상들을 모두 없애라고 명령하셨어요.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을 없애버리고 예배를 드리는 곳에 돌기둥을 무너뜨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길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친구들, 가나안 땅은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우상을 없애라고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하던 애굽은 나일강의 범람으로 비옥해진 토지에서 농사를 짓는 곳이었다면 가나안은 농사에 있어서 기후가 아주 중요했던 곳이었어요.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은 번개와 비의 신인 바알을 비롯해서 아스다롯, 몰록, 림몬과 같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가나안 사람들은 이 신들이 곡물의 수확이나 건강과 다산을 지배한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단단한 쇠나 돌이나 금이나 은, 나무 같은 것으로 모양을 만들고 그것을 바알이라고 부르면서 바알 앞에 엎드려서 절하면서 복을 빌기도 했어요. 이렇게 가나안은요, 우상들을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곳이었어요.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시는 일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그랬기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가면 먼저 우상을 모두 없애고 그들을 본받지 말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예배하기를 바라셨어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곳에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만을 일편단심으로 섬긴다면 그들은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건강하게 오래 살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가나안의 우상을 그냥 내버려 두면 그것들이 하나님만 예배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집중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우상을 없애고 하나님에게만 집중하도록 주의를 정리하라고 하셨어요. 친구들, 혹시 친구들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이 있나요? 지금 코로나십구가 예배의 장소로 오지 못하게 하는 방해의 장애물이기도 해요. 그리고 재미있는 티비나 핸드폰 게임들이 내가 예배에만 집중할 수 없게 만드는 장애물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중에도 자꾸자꾸 생각나는 다른 생각들이 예배를 방해하기도 해요.
또 어떤 것들이 우리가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할까요? 한번 친구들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우리가 예배를 집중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은 정말 정말 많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예배에 집중하기를 원하세요. 예배를 드리는 순간에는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에게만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앞에 마음 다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죄인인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살아가는 동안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런 우리 세움지구촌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들의 예배를 온전히 기쁨으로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천이십일 년 구월 암송 말씀 한번 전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아멘. 교육목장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시월이 되었습니다. 구월 큐티아이와 매일성경 우리 친구들 모두 완주했나요? 우리 새로 시작된 시월도 하루하루 빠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주일 동안 완주한 친구들은요, 전도사님께 완주했다고 문자 보내주세요.
교육목장 예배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예배가 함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세움지구촌교회 교육목장 유튜브를 통해서 주일 예배를 드리면 되고요. 교회에 올 수 있는 친구들은 교회 일 층 교육관에서 목자님들과 함께 현장 예배가 진행되고 있으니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시면 됩니다. 주일 예배는 매일 성경 본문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예배가 끝난 후에 매일 성경과 큐티아이에 있는 주일 공과 활동도 모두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교회에 올 때 매일 성경과 큐티아이를 꼭 가지고 와주세요. 그래야 목자님들과 함께 공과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무엇을 먼저 하라고 하셨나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문제의 정답을 맞춘 후에 정답과 이름을 전도사님께 문자로 보내주세요. 정답을 문자로 보내주어야 출석으로 인정이 됩니다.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